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은혜 영원해.
12월 한 달 동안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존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12장 9절 말씀에 예수를 보니 라는 이 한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12월 달에 가장 생각나는 것 하면은 이미 상수를 하는 자들은, 업을 하는 자들은 교회보다도 먼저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를 빙자해서 캐롤과 카드와 그리고 모든 분위기를 이미 휘어잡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막을 보면서 한번 잠시 잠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예배하는 분은 자연법칙을 깨고 태어나신 분이시고 이름 없이 이 땅에 오셨으며 가난하게 사셨고 영향력도 교육도 못 받으셨으며 그 다음에 이분의 집안은 그렇게 유명한 집안도 아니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태어남이 헤롯 왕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년 시절에는 박식하다고 자랑했었던 유대의 모든 학자들을 회당에서 당혹해 만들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성인이 되어서는 물 위를 걸으시고 성난 파도를 잠잠케 하셨고 수많은 약자와 병자들을 고치시면서도 그분은 스스로 당신을 위해서 단 한 권의 책도 쓰지 않은 참으로 묘하신 분이십니다. 헤롯이 그를 죽이지 못하였고 사탄이 그분을 유혹했지만 굴복시키지 못했으며 죽음이 그분을 무너뜨리지 못했고 무덤이 이분을 가두지 못하셨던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이분을 아주 분명하게 명확하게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시라.
이는 하나님이시라. 만물이 사람들이 어디서 왔느냐고 물어보고 누가 잉태했느냐고 물어보고 누가 이 만물을 만들었느냐고 물어본다면 결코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우연으로 이루어진 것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만들었기 때문에 있는 것이고 누군가가 반드시 조절하기 때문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 위에서 떨어지는 그 모든 물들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 법칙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게 돼 있다고. 그리고 공기는 어떻게 흐르고 온 우주의 만물들은 어떻게 그들이 자연의 법칙 속에 기가 막히게 부딪히지 아니하고 사고나지 아니하고 움직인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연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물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만드셨고 자연 법칙에 부딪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만드셨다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이 위선으로 당신이 만들었다고 하셨을까요? 진실하신 하나님이 거짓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이제 12월 횃불 메시지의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 히브리서 2장 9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를 보니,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를 보니. 다시 합시다. 예수를 보니. 성탄의 계절 우리가 분명히 보아야 할 것은 크리스마스 추리가 아닙니다. 이 성탄의 계절 우리가 정말 즐거워하고 정말 기뻐해야 할 것은 성탄의 선물을 보고서 우리가 그 포장지를 보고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그 불빛이 가르치시는 분, 그 선물의 진정한 의미가 전해지는 바로 그분을 우리는 보아야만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분을 보지 못한다면 성탄절은 가짜입니다. 이분을 보지 못한다면 그 선물은 진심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들은 악하였습니다. 성탄의 계절을 상술로 흥청거리고 불빛의 즐거움으로 만들어서 진작 그 주인공이신 예수에 대하여서는 사람들이 감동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비꼽니다. 옛날에 이러한 예화가 있었습니다. 마치 성탄절날 어느 술 취한 사람이 술을 기쁨으로 많이 마시고 교회 앞에 지나가다가 교회 안에서 성탄절 캐롤이 나오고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야, 교회도 성탄절 하네? 라고 하더랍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성탄절이 이와 같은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보니. 여러분, 본다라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아멘.
그리고 본다라는 것은 정말 감동입니다.
아멘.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본다라는 것은 축복이고, 우리 성도님들을 제가 본다라는 것은 제 마음에 항상 감동의 물결이 흐릅니다. 세상에 가장 불쌍한 것은 장님입니다. 한 20여 년 전에 서울에 있는 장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그 교회의 성도님들이 거의가 다 장님이십니다. 한 80여 분이 앉아 계신데 거의가 다 장님이십니다. 근데 그분들을 보면서 제 마음이 안타까운 게 있었습니다. 뭐냐? 그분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이 성도를 못 보고 성도가 목사님을 못 봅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들 마음이 아프네요 했더니 그 교회의 집사님이 끝나시면서 저를 붙잡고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우리는 목사님을 못 보고 목사님은 우리를 못 봐서 마음은 안타깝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뭔데요? 내 눈은 주님을 첫 번째로 보는 처녀의 눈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다라는 것은 너무나 귀한 축복입니다. 그리고 이 눈보다 신속한 것은 이 땅에 없습니다. 나의 눈은 신속하게 그것을 바라봅니다. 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은 사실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믿음의 눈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천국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때에 우리의 믿음의 눈은 이미 천국에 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느냐고 말할 때에 나의 믿음의 눈은 이미 주님의 재림의 그 자리에 나의 눈은 고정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 믿음의 눈은 이 성탄의 계절 앞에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구간에 우리의 눈은 벌써 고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믿음의 눈으로 못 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묘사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눈이 볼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렇게 꼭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에게 믿음의 눈을 더욱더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눈은 축복의 눈입니다. 이 믿음의 눈은 놀라운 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보니. 성경을 읽다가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를 본 적이 있다라고 말했으면 어떻게 된 걸까? 또 주님을 본 적이 있어 그때는 즐거웠었어, 이렇게 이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분을 볼 것이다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2019년부터 첫 달부터 이 횃불교회가 오직 주님만을 보고 왔습니다. 아니, 염려하는 마음으로 잊을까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제가 더 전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보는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제 마음속에 늘 갈등이 있습니다. 우리 횃불 가족들에게 오늘 설교할 때에 나는 또 예수를 얘기할 것인데 만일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의 설교에 이제 진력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오늘은 좀 더 복받는 소리를 많이 했으면 어떨까? 아니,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는 소리를 하면 어떻을까? 귀신을 쫓아내는 얘기를 하면 어떻을까? 이러한 유혹이 내 앞에 수없이 오지만 나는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 외에 내 인생에 더 좋은 단어는 없습니다. 아무리 다른 단어를 찾으려고 해도 내 인생에 뚜렷이 보이는 것 예수, 이분 외에는 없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주님을 보는 것이 꾸준한 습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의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말합니다. 너희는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 거하고 항상 그분을 생각하라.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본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토가 되어야 합니다. 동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그분을 모시고 그분을 생각하고 항상 그 주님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모하는 자에게 축복하심은 분명합니다. 아까 제가 사진 두 장을 보여줬는데 재은이와 우리 지은이가 저만 보면 그렇게 안깁니다. 할아버지가 질투할 정도로, 그의 아비들이 질투할 정도로 저에게 안깁니다. 오늘은 이 사진을 보면서 받자마자 제 마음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이놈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을 무엇을 해줄까? 그런데 걱정은 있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혹시 성령이 감동하시는 분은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사모했는데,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바라보았는데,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그리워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하늘의 복을 언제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주교는 교묘하게 성경의 이야기를 짜 만들어 성탄을 선언했습니다. 세상은 화려한 불빛을 만들고 흥정이는 그 포장을, 선물을 포장해서 주인공이신 예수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횃불교회 청년들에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이번 성탄절과 그리고 신년 예배를 준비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들이 요구하는 것, 저들이 말하는 것, 저들이 계획하는 것, 기도하면서 행하는 것에 나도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들이 나에게 주문을 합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이번에 우리들이 만든 주제는 우리가 선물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설교는 어떻게 해주시고, 둘째 주의 설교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해주시고, 세 번째의 주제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는 그들의 모든 것에 맞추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주님이 기뻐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년 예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형벌로 감내했습니다. 그 형벌 앞에 우리가 선물을 드리니 어떠한 선물이 되겠습니까? 그것이 충분할까요? 부족하지만 주님이 원하십니다. 나는 우리의 두 자녀가 나에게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그림 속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좋아하시는 것 여러분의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명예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잘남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듣고 싶어 하시는 것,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횃불가족 여러분, 우리는 2019년 첫날부터 지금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이 교회에 걸어왔습니다. 쉼 없이 왔습니다. 타협 없이 왔습니다. 흔들림 없이 주님만을 섬겼습니다. 아니, 횃불교회가 이 땅에 있는 날 동안 우리는 가장 존귀한 이름 이 예수 외에 전할 것이 없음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힘드신가요? 주님은 더 힘드셨습니다. 아프신가요? 주님은 더 아프셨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을 감내하셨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슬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고달프십니까? 여러분, 주님은 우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그분도 우셨습니다. 여러분, 아픔을 당하셨습니까? 주님, 우리는 배신을 당하고 버림받은 적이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은 입맞춤에 배신의 키스까지 맛보아야만 했었던 분이 주님이셨습니다. 우리가 존귀한 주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눈물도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외로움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의 백성들이 마나라는 쓴물에 도달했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신기한 말씀을 던졌을 때에 그 쓴물이 단물이 변했듯이 나와 여러분의 인생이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로 인하여 새롭게 변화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끝까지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 다가도록 주님 끝까지 바라보십시오. 주님만 갈망하십시오. 주님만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기댈 수 있고 나의 슬픔의 사연을, 나의 아픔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나의 참 좋은 친구 예수입니다. 아마 오늘 성경에 예수를 보라고 하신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만약에 오늘 성경에 예수를 배우라 했으면 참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하기 싫어하고 지적이지 못한 내가 예수를 배우라 이렇게 말했으면 나는 벌써 포기했을 겁니다. 난 틀렸어. 하지만 보라, 이것은 별로 문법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처음 연애할 때 첫 번째 편지가 제 아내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첫째 위에다가 당구장 표시를 딱 해놓고, 강성애 씨, 저는 문법이 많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읽어주십시오 했는데 거기에도 많이가 또 틀렸대요. 니은 희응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아마 만으로 이렇게 했던 거 맞나요? 이건 지금 제 말이 맞는 거죠? 네. 근데 그걸 틀렸대요. 그런 내가 예수를 배우라고 했으면 나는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 예수를 보라! 이것은 문법도 필요 없습니다. 대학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학문도 필요 없고 철자도 필요 없고 작은 자도 필요 없고 무식한 자도 괜찮고, 왜? 누구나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주님이 예수를 보라. 우리는 구원자 예수밖에 없습니다. 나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횃불이 영원히 고백할 것, 우리의 존귀한 이름, 가장 존귀한 가치, 가장 존귀한 고귀한 지식 예수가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우리 주님과 비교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다 사막의 신기루와 같이 사라질 것입니다.
며칠 전, 지난 주간이네요. 우리 이병기 목사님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무슨 대화 속에 걸어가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마 무슨 사람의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목사님 보고, 목사님 결론 났습니다. 뭐냐? 나는 예수가 좋다.
아멘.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누가 나를 어떻게 초청을 하든 그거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아멘.
나는 그저 예수가 좋다.
아멘.
횃불가족 여러분, 예수로 인하여 여러분이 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